자, 이번에는 이러한 그 제한 능력자와 거래를 하는 상대방, 거래의 상대방 제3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제3자에게 인정되는 권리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제 제3자에게는 제한 능력자와 거래하는 제3자는 법률행위를 하는 제3자는 이제 최고권, 그 다음에 철회권, 그 다음에 이제 거절권, 이러한 그 세 가지 권리를 가지고 행사할 수 있는데, 이러한 제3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부여되는 이러한 권리를 보기 전에 일단 추인이라고 하는 거의 개념을 좀 우리가 여기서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무슨 소리냐 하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할 때는 그 법정 대리인이 대리하거나 아니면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얻어서 해야 되는데, 만약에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법률행위를 했다. 그러면 법정 대리인이 취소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피성년 후견인의 경우에는 모든 행위를 그 성년 후견인이 다 대리하게 돼 있고, 만약에 피성년 후견인이 하면은 원칙적으로 그런 행위 다 취소할 수가 있죠. 자, 취소. 그 다음에 그 피한정 후견인의 경우에도 뭐냐면 피한정 후견인은 법률행위를 할 때 한정 후견인의 동의를 얻어서 법률행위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한정 후견인의 동의 없이 피한정 후견인이 법률행위를 했다. 그러면 이제 한정 후견인이 취소할 수 있죠. 즉 미성년자나 피한정 후견인이 동의 없이 그러니까 법정 대리인이나 한정 후견인의 동의 없이 법률행위를 하거나 또는 피성년 후견인이 행한 법률행위는 다 이렇게 취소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가 되는 거죠. 자, 이때 이렇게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한 그런 법률행위의 상대방 제3자는 뭐냐면은 취소를 하게 되면 소급해서 무효가 되니까 제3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 입장이 불안정해지겠죠. 어? 그래서 취소를 안 하면 그 법률행위가 유효하게 갈 수도 있고, 취소권을 행사하게 되면 소급해서 무효가 되니까. 그런데 이때 그 제한 능력자 또는 그 대리인이 추인을 하게 되면, 이런 추인을 하게 되면은 이젠 더 이상 취소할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그 확정적으로 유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취소권자는 추인할 수 있는데, 취소권자가 추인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법정 대리인이나 또는 그 성년 후견인이나 또는 그 한정 후견인이 이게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이러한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는 자가, 취소권자가 추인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취소할 수가 없고, 그 취소할 수 있었던 그 법률행위는 이제 확정적으로 유효가 됩니다. 더 이상 이제 취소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인권을 행사할 거냐, 취소권자가 추인권을 행사하냐, 행사하지 않냐 하는 것이 거래의 상대방인 제3자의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최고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제3자가, 즉 거래의 상대방이 30일 이상의 기간을 정해서 취소권자에게 이걸 추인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한 확답, 답을 하라 라고 촉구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최고권입니다. 그래서 추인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법률행위는 확정적으로 유효가 되는 거죠. 그리고 추인을 거절하게 되면은 이제 그러한 그 뭡니까? 그리고 이제 추인을 하지 않으면은 여전히 이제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냐면 취소권자가 추인할 것인지를 이제 명확하게 답을 하라 해서 취소권자의 의사를 명확하게 확인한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취소권자가 추인을 하게 되면 그때는 그 법률행위는 이제 확정적으로 유효가 되니까 더 이상 취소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추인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제 그런 취소할 수 있는 그런 법률행위로 남는 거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가로에 있는 게 뭐냐? 그런데 그 정해진 기간 내에 추인하거나 또는 취소하지 않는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답을 주지 않는 경우에 어떻게 되냐? 어? 추인할 것인지 말 것인지 물어봤는데 추인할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해서 답을 안 줬다. 그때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그때는 추인한 거로 간주가 됩니다. 원래는 원칙 통상, 그러니까 이 경우 아니고 일반적으로는 그 기간 내에 추인을 하지 않으면 거절한 걸로 봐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이 경우에는 제한 능력자의 경우에는 그 기간 내에 답을 주지 않으면 예외가 있지만 원칙적으로 추인한 거로 간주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게 다른 경우랑 좀 다른 경우예요. 요것도 좀 주의해야 됩니다. 알겠죠? 그 정해진 기간 내에 확답을 하지 않으면 추인한 거로 간주하게 되는데, 요게 통상적인 그 경우랑은 다르다. 통상적인 경우에는 그 기간 내에 확답을 주지 않으면, 추인하지 않으면 그때는 이제 그 뭡니까? 추인을 거절한 걸로 보통 보는 게 일반적인데, 이 경우에는 답을 주지 않는 것도 추인한 거로 간주하는, 요게 좀 독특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철회권과 거절권이 있는데, 단독행위의 경우에는 거절권이고 계약의 경우에는 철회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철회권이나 거절권은 뭐냐면은 이거는 이제 그 계약이나 그 단독행위의 상대방인 제3자가 에이 그냥 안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계약의 상대방인 경우에는 제3자가 철회권을 행사하면은 언제까지 행사할 수 있냐? 그러니까 이제 제한 능력자 측에서 추인을 할 때까지, 그 전까지는 언제든지 제3자는 철회나 계약의 경우에는 철회권을 행사하고 단독행위의 경우에는 거절권을 행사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냥 없었던 걸로 되는 거죠. 알겠죠? 자, 그래서 그 제한 능력자와 거래하는 상대방, 즉 제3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부여되는 권리가 뭐가 있냐 하면은 제3자에게는 최고권, 그 다음에 계약의 경우에는 철회권, 단독행위의 경우에는 거절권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한 능력자의 속임수. 우리는 이거를 전에 그 축소해석의 한 예로 봤었죠. 그래서 거기서 봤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속임수를 쓴 경우에는 이러한 그 민법에서 규정한 제한 능력자의 이런 보호제도의 보호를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취소권 이런 거를 행사할 수가 없고 그 법률행위는 속인 경우에는 제한 능력자가 거래의 상대방을 속인 경우에는 그러한 행위를 취소할 수 없고 그냥 그 법률행위는 그냥 유효한 것으로서 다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가 이제 행위 능력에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세 번째는 이제 의사능력이죠. 자, 의사능력의 개념을 앞에서도 간단히 정의해 봤지만, 그 의사능력의 뜻은 뭐냐 하면은 법적으로 유효한 의사를 표시할 수 있는 지위 또는 자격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권리능력, 행위능력과 또 구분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 법적으로 유효한 의사를 표시할 수 있는 지위 또는 자격이 의사능력이고, 이러한 의사능력이 없는, 그러니까 의사무능력자죠. 의사무능력의 상태에서 행한 그러한 법률행위는 절대적으로 무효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의사무능력의 상태에서 법률행위를 했을 때 자기가 그 법률행위 당시에 의사무능력의 상태에 있었다라는 거를 입증을 하면 그러한 법률행위를 무효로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때의 무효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상대적 무효가 아니고 절대적 무효예요. 자, 상대적 무효와 절대적 무효가 어떻게 다르냐 하는 거는 뒤에서 의사표시 관련해서도 한번 보겠지만 그 상대적 무효는 선의의 제3자, 그런 뭡니까? 그 무효를 주장하는 사람이 어떤 그런 그 무효를 주장하는 그런 사유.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뭐냐면 상대적 무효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선의의 그 제3자라고 하는 것은 그 몰랐다는 겁니다. 선의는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 그 무효 사유가 있는 거를 몰랐다 이런 얘기고, 악의는 알았다는 건데 상대적 무효의 경우에는 선의의 제3자에게는 무효를 주장할 수가 없어요. 반면에 절대적 무효의 경우에는 상대방이 알았냐, 선이냐, 몰랐냐, 악이냐 관계없이 언제나 무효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 능력이 없는 자의 행위, 즉 의사 무능력자의 행위는 절대적 무효다 하는 이 중요한 요 효과, 요것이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의사 능력을 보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런 의사 능력의 개념을 조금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 이런 거죠. 자신이 표시한 의사의 의미를 이해하고 그 결과를 판단하여 합리적으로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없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 그냥 그거를 이제 요건 이제 실질적인 정의라고 한다면, 형식적으로 얘기한다면 그냥 법적으로 유효한 의사를 표시할 수 있는 지위 또는 자격이 있냐 없냐, 이제 이런 의미라고 우리가 형식적으로 정의할 수가 있고요. 자, 이때 이제 법률행위의 무효를 주장하려고 하면은 자기가 그 당시에 의사 무능력의 상태에 있었던 걸 입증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요것이 법률행위가 단순한 것도 있고 복잡한 것도 있기 때문에 의사 능력이 있냐 없냐에 대한 판단은 획일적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그 법률 행위의 어떤 그 복잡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행위 당시, 법률행위 당시에 의사 능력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판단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체적인 사건에 따라서 의사 능력의 유무는 개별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고요. 자, 이때 이제 그 의사 무능력의 상태에 있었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 이때 이제 그 이러한 그 입증의 곤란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러니까 어떻게 잘 입증하느냐 하는 이제 문제가 남고, 의사 무능력을 주장하는 경우에 그러니까 입증의 곤란이라는 난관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 다음에 이때 의사 능력이 있었냐 없었냐 할 때 또 거래의 상대방 보호 문제, 이거를 고려해서 법원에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법률행위 당시에 의사 무능력의 상태에 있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그런 의사 무능력의 상태에 있다는 걸 입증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때 법원은 또 거래의 상대방의 보호하고의 균형, 이거를 또 함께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우리가 하나 그 고려할 것은 뭐냐면, 아까 그 제한 능력자의 경우에 미성년자는 그냥 나이 갖고 하는 거니까 획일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 반면에 이제 피성년 후견인이나 또는 피한정 후견인에 대한 판단은 가정법원의 심판을 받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제한 능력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뒀지만 이러한 그 피한정 후견의 심판이나 피성년 후견의 심판이 그렇게 그런 사유가 있을 때마다 그 제때마다 제때 적절하게 사용되진 않아요. 이 얘기의 요지는 뭐냐면 실제로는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되었거나 또는 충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법적으로는 이러한 그 피성년 후견이나 피한정 후견 심판을 받지 않아서 법적으로는 완벽하게 행위 능력을 가진 성인으로 이렇게 법적으로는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 그런 사람들 실질적으로 이렇게 사물을 처리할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되거나 또는 그 불충분한 이런 사람을 그래도 부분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뭐냐 하면은 그런 법률행위 당시에 의사무능력의 상태였다라는 걸 입증함으로써 이런 제한 능력자, 실질적으로 제한 능력자에 해당되지만 법적으로는 형식적으로, 법적으로 형식적으로는 제한 능력자가 아닌 이러한 사람들이 좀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의사 무능력의 상태를 입증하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또 그런 부분적으로 보완적인 역할을 하고, 또 그 다음에 완전한 행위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뭐 약물이라든가 또는 그 술 이런 것들에 의해서 뭡니까, 법률행위 당시에는 의사 능력이 실제로 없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이러한 경우도 이제 이런 의사 무능력, 의사 능력의 개념으로 이걸 갖다가 이제 그 판단을 하고 보호를 일정한 경우에 할 수 있는 이제 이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의사능력은. 그래서 의사능력은 기본적으로 민법에 뭐 일부 규정이 있긴 하지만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판례를 통해서 그 확립된 개념이라고 할 수 있고, 이때 이제 의사능력이 있었냐 없었냐 법률행위 당시에 이거를 법원에서 판단할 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그러한 그 의사 무능력자의 보호와 함께 거래의 상대방의 보호, 이것이 이제 어떻게 균형을 이룰 것이냐, 거래 상대방의 보호에 대해서도 법원은 고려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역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우리가 그 판례 하나를 보고 그 내용을 한번 그 실제로 한번 가늠해 보죠. 자, 우리가 이제 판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를 종합법률정보 사이트에 가서 한번 검색을 해보죠. 이렇게 해서 자, 그 대법원에서 운영하는 그 종합법률정보라는 사이트가 있죠. 자, 여기에 가서 사건 번호를 넣어서 검색을 하면은 딱 그 사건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자, 보면은 자, 2002년도 대법원 판결이죠. 자, 요거를 이제 보면은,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자, 의사 능력에 대해서 대법원이 이제 그 개념을 설명하고 있죠. 의사 능력이란 자신의 행위의 의미나 결과를 정상적인 인식력과 얘기력을 바탕으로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정신적 능력 내지는 지능을 말하는 것으로, 의사 능력의 유무는 구체적인 법률행위와 관련하여 개별적으로 판단되어야 할 것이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의사 능력의 유무는 그 개별적으로 구체적인 사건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판단하지 획일적 기준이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자, 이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 하면은 여기 나오네요. 축협. 아, 이것도 일종의 이제 금융기관이죠. 그래서 돈을 5천만 원을 이제 원고가 그 자기 집을 담보로 해서, 자기 소유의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원고가 5천만 원을 대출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집을 담보로 이제 근저당권 설정 계약을 하고, 자, 그런데 이 사건에서 보면 원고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여기에 나오죠. 뭐라고 나오냐면은 원고는 이 사건 계약일 무렵 그 지능지수는 70 정도이고 사회 연령은 6세 정도에 불과하며, 자, 6살이다. 6살이면 여러분 좀 체감할 수 있게 설명을 해준다면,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세뱃돈을 10,000원을 주는데, 5만 원을 주는데 5만 원짜리 한 장 주는 거하고 10,000원짜리 5장 주는 걸 고르라 그러면 적지 않은 그 초등학교 학생들이 10,000원짜리 5장을 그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수적으로 양적으로 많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알다시피 금액상으로는 동같이란 말이에요. 5만 원짜리 한 장이든 10,000원짜리 5장이든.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6세 정도, 6세 맞아 초등학교 가기 전인데 6세 정도의 지능이면은 판단력이 어느 수준인지 좀 가늠해 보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정도라는 거죠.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뭐 5만 원짜리를 10,000원짜리 5장 주면 더 좋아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읽기, 쓰기, 계산 능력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였다고 볼 여지가 있는 바, 그 사칙연산이 아직 안 되는 거죠. 6살 정도니까. 여러분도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러한 원고의 지능지수와 사회적 성숙도에다가 장애인 복지법상 지능지수 70 이하의 사람을 정신지체인으로서 보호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점, 원고가 대출받은 금원이 5천만 원으로서 결코 소액이라고 할 수 없는 점. 이거는 동네 가게에 가서 10,000원짜리, 5만 원짜리 받아서 휴지 한 20개짜리 들이 그거 사는 거하고 좀 다르죠. 이거는 5천만 원 금액도 많고 또 자기 명의의 집을 은행에 담보로 맡겨서 5천만 원 빌린다. 훨씬 더 복잡한 법률행위란 말이에요. 그렇죠. 여기 또 얘기죠. 계약 관계자들은 모두 면지역의 동네 사람들로서 원고의 정신 상태를 알만한 처지라는 점을 보태어보면, 이거 중요하죠. 대법원이 봤을 때 거래의 상대방을 보호할 필요성이 낮게 되죠. 이런 경우에는. 왜냐면 알 수 있었다는 겁니다. 원고가 그런 계약을 할 때 원고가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비록 법률상으로는 완벽한 그 행위 능력자예요. 왜? 피성년 후견인이나 피한정 후견인으로 지정되지 않았으니까. 그거는 이제 이해 당사자의 신청이 있어야 되고 가정법원이 그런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절차를 거쳐서 가정법원의 심판이 없으면 그 뭡니까? 이런 그 뭐 그 기본 뭐죠 아까? 가족관계, 기본증명서 완벽한 행위 능력자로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래서 거래 상대방을 보호할 필요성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 계약 관계자들은 오랫동안 같은 동네에 산 사람이어서 원고의 그런 어떤 그 지능 수준에 대해서 충분히 알 수 있었다는 거죠. 알 수 있었다. 그러면 거래 상대방을 보호할 필요성은 줄어드는 거죠. 그럼 좀 더 원고의 보호에 좀 더 충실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좀 잘 고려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고가 이 사건 계약 당시 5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대출받고 이에 대하여 자기 소유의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함으로써 만약 대출금을 변제하지 못할 때에는 근저당권의 실행으로 인하여 그 소유권을 상실할 수 있다는 일련의 법률적인 의미와 효과를 이해할 수 있는 의사능력을 갖추고 있었다고는 볼 수 없고, 따라서 이 사건 계약은 의사능력을 흠결한 상태에서 체결된 것으로서 무효라고 보아야 할 것이다. 법률행위 당시에 의사 무능력 상태에 있었던 걸로 봐야 되기 때문에 절대적 무효라는 거죠. 절대적 무효. 자, 그래서 이렇게 판결했고, 요게 하나 또 이제 보긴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비록 원고가 이 사건 계약 당시 직접 피고 조합을 방문하여 일부 서류에 서명 날인하였다고 하더라도 이를 가지고 원고가 그 행위의 법률적 의미와 효과까지 이해하였다고 볼 수 없다. 다만 요걸 잘 봐야 돼요. 요거.
다만 이 사건에서 원고가 직접 변호사에게 소송 대리를 위임하여 원고의 명의로 소를 제기하였는 바 의사 무능력자가 한 소송행위의 효력은 그의 정신능력의 정도, 행하여진 당해 소송행위의 성질, 효과 등 여러 가지 사정을 종합하여 개별적인 소송행위별로 결정되어야 할 것임에 비추어 이 사건 역시 이것도 개별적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획일적으로 항상 유효하다 이렇게 본 건 아니에요. 대법원이 여지를 두는 거죠. 결정되어야 할 것임에 비추어 이 사건 소제기는 원고 자신의 권리를 위하여 변호사에게 소송에 관한 대리권을 수여한다는 점에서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므로 소송행위로서 효력을 인정할 수 있다는 점을 덧붙여둔다. 자, 법원이 구체적 타당성을 기했어요. 자, 사실 여기에는 어떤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아니, 자기 명의의 집을 은행에 담보로 맡겨서 5천만 원 대출하는, 그리고 그 5천만 원 못 갚으면 집을 갖다가 집의 소유권을 상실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지능 수준의 사람이 자신을 위해서 변호사가 소송을 대리한다. 그래서 대리권을 변호사에게 부여하는 이런 법률행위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 그럼 변호사 선임행위도 효력을 인정할 수 없지 않냐? 이런 식의 그러니까 어떤 그거냐면은 이제 피고 측, 그 은행 측, 그 변호사 측이 이제 물귀신 작전으로 둘 다 무효로 봐야 되지 않냐? 이제 이런 식의 이제 문제 제기가 있었을 수 있다는 게 우리가 추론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대법원은 뭐냐면 그 은행에 담보 설정하고 돈 빌린 거는 무효고, 그거는 법률행위 시에 의사능력이 없는 걸로 봐서 무효고, 그 다음에 이 변호사 선임행위는 뭐냐면은 역시 이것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원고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으로서 뭡니까? 이거는 유효한 거로 본 거예요. 왜냐면 이것도 무효로 되면은 이게 그 선임한 것 자체, 변호사 선임, 이게 또 이제 효력의 문제가 되니까 재판 과정에 또 그 결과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피고 측에서 물귀신 작전으로 나온 게 아닌가 하는데, 대법원이 그 은행에 대출한 거는 의사 무능력 상태에서 행한 법률행위를 무효고, 대신 반면에 변호사 선임은 유효한 거다 해서 다 원고에게 그 의사 무능력의 상태에 있었던 원고에게 그러한 이제 유리한 결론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일종의 좀 구체적 타당성을 기한 거고, 하지만 이제 대법원도 여지는 뒀죠. 개별적인 소송 행위별로 결정돼야 되니까 매번 이런 결론이 나는 건 아닌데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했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원심 판결을 파기했죠. 그러니까 원심 어떻다는 거예요? 응?
그 의사 무능력의 상태에 있는 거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은행에서 대출한 거 유효하고 갚아야 된다는 거죠. 못 갚으면 집의 소유권을 날릴 수 있다. 날릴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원심 고등법원에서는 판결을 한 거고, 그렇죠? 그런데 대법원, 수원지방법원이군요. 그래서 이렇게 판결한 거고, 근데 대법원에서 이걸 뒤집은 거예요. 그래서 그 뭡니까? 그 지능지수 한 70 정도 되는 그 원고의 이익을 이제 보호해 준 거죠. 그래서 어떻게 2심이 지방법원이 될 수 있냐? 자, 요거는 우리 지난번에 배웠죠? 1심이 지방법원 단독 판사면 2심이 고등법원이 아니고 그 지방법원 본원 항소부다, 이런 거. 그래서 이거는 1심이 아마 지방법원 단독 판사였다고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사건에서 대법원은 이제 원고의 손을 들어준 거고요. 대법원이 파기를 안 했으면 이제 원고는 고스란히 이 돈을 갚아야 되는 거죠. 사실 이 사건에 나와 있진 않은데 이런 간단한 판결문에 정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이 5천만 원을 빌렸다고 하는데 이 5천만 원을 정말 원고가 쓴 거냐 아니면 또 다른 누가 쓴 것인지 정말 알고 싶죠. 사실은. 그래서 그 대법원이 원고를 보호하는 그런 그 결과를 이제 결론을 내려준 거예요. 그래서 원고가 이익이 좀 보호되는 이런 그 판결이고요. 자, 이거는 대법관이 4명이죠. 4명. 4명. 그래서 부에서, 전원 합의체가 아니고 부에서 한 재판인데 재판장이 있고 재판장은 이 재판을 지휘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주심은 뭐 주심대법관은 뭐냐면 이 사건을 주도적으로 검토하는, 응? 그래서 그런 그 역할은 주심대법관이 하는 거고, 재판장은 말 그대로 이 재판을 지휘하는 그러한 사람이 이제 재판장. 그래서 주심대법관과 재판장은 역할이 구분되는 겁니다. 알겠죠? 사건 검토는 주심대법관이 주도적으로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권리 능력, 그 다음에 행위 능력, 의사 능력을 봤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뭐냐면 제14장 법률 행위와 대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